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무선 카메라인 오캠의 씨씨티비를 소개드려 가져왔어요. 무선 제품이라서 아파트 현관 앞에다가 설치하면 아주 좋은 제품인데요. 설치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택배 분실이죠. 택배 기사님께서는 물건을 놓았다고 하는데 정작 문 앞에는 물건이 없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 굉장히 난감하겠죠. 택배 기사님이 정확하게 물건을 배송했는지 아니면 정말 누군가가 절도를 해서 분실을 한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현관 앞에 씨씨티비를 달아놓는 경우가 있겠죠. 하지만 현관 앞에 씨씨티비를 설치하려고 하면 제약이 있습니다. 바로 배선이에요. 씨씨티비는 전원이 공급되어야지만 작동을 하는데 대부분 현관 앞에다 전기 배선을 설치하기에는 쉽지 않죠. 하지만 이 오캠의 씨씨티비 같은 경우에는 무선으로 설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스마트 기능이 들어있어서 언제든지 스마트폰을 통해서 확인도 할 수 있죠. 그럼 실제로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고 어떻게 설치하는지까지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먼저 씨씨티비 하나가 들어있고요. 상단에 상태 표시 엘이디와 카메라 렌즈, 마이크와 동작 감지 센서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하단에는 전원 버튼과 리셋 버튼, 방수 처리되어 있는 이 실링 캡을 벗겨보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넣는 슬롯과 유에스비 타입 C 포트의 충전 포트도 들어있어요. 씨씨티비에 연결해서 자석으로 부착할 수 있는 스탠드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또한 이런 식으로 마그넷 방식으로 부착해서 설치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 거치대도 들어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오 볼트의 유에스비 전원으로 전원을 공급할 수도 있어요. 보조 배터리와 함께 하게 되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 작동을 할 수가 있죠. 그 외에도 씨씨티비 녹화 중이라고 표시할 수 있는 안내문 하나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모든 구성품이 한 번에 다 제공되기 때문에 추가로 구매할 필요 없이 바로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어플을 통해서 설정을 해보고 실제로 설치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카메라 본체 하단에 있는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전원을 켜줄게요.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오캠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설치를 해주고 실행을 해볼게요.
무선 설정 대기 중입니다.
카메라 음성 또한 한글로 되어 있어서 편리하고요. 어플 또한 한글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없습니다. 로그인을 한 다음에 상단에 있는 카메라 추가 버튼을 누르면 큐알코드를 촬영해서 카메라를 등록할 수가 있는데요. 카메라 측면에 보면 큐알코드가 하나 있습니다. 이곳을 스캔해주면 돼요. 그럼 이런 식으로 카메라 등록이 모두 끝났고요. 이 제품은 와이파이를 연결해야지만 네트워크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집에 사용하시는 와이파이를 연결해주시면 되고, 오캠의 씨씨티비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사 기가와 오 기가헤르츠 듀얼 주파수를 지원합니다. 좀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죠. 재생 버튼을 눌러보면 현재 촬영되는 모습 그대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션 감지 기능을 켜놔서 사람이 감지되었다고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표시한 것으로 끝이 아니라 재생 버튼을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동작이 감지된 장면을 그대로 녹화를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불러올 수도 있고요. 십 초 단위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동작이 감지되었을 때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물론 지금 현재는 실시간으로 촬영하고 있고 스마트폰에 저장이 되고 있긴 하지만 좀 더 안전한 방법이 있습니다. 같이 함께 들어있는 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장착해주는 거예요. 또는 상단에 보면 클라우드 기능이 있습니다. 최초 등록하게 되면 삼 일 정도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로 저장되기 때문에 별도의 에스디 카드 또는 스마트폰에 저장되는 것뿐만 아니라 서버에 저장되는 것까지 삼중으로 안전하게 저장할 수가 있죠. 그럼 한번 실제로 현관에도 설치해 볼게요. 이 스탠드 아래쪽에는 자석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제로 된 이런 문 같은 경우에는 강력하게 달라붙습니다. 원하는 각도로 설정을 한 다음에, 그리고 함께 들어있는 이 CCTV 녹화 중 팻말까지도 마그넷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착을 해주면 돼요. 또한 야간에 사용할 때도 아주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적외선 아이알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카메라 주변에 밝기가 없을 경우 어두운 환경에서는 적외선 아이알 모드를 사용하면 되고, 만약에 너무 어두운 경우다 그럴 때에는 엘이디 조명 모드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엘이디 조명 모드를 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엘이디가 켜집니다. 엘이디가 켜진 상태에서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밝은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죠. 무엇보다도 한번 완충하게 되면 최대 삼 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보조 배터리까지 연결하게 되면 그 이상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또는 별도로 판매 중인 태양광 패널까지 연결하게 된다면 거의 무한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오캠의 무선 씨씨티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스마트 기능이 들어있어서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스마트폰으로 확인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현관에 설치할 때 전기공사 없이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가장 큰 특징입니다. 택배 분실을 걱정하시거나 집 앞에 누가 왔는지 확인하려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한번 이 오캠의 씨씨티비를 설치해보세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제가 아래쪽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면 참고해주세요. 저 그럼 다음 영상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